그 카베가 카구팔은 좀 땡기면은 십자가가 존나 두꺼워. 갈까 이제?
어, 개머리 있으면 좋아. 나 픽업, 어, 오케이, 픽업 좀.
개머리 킵.
나도 도로 쪽으로 가겠습니다.
상대 차 뭐야?
픽업 트럭.
오케이.
아까 아까 그 죽은 친구의 온기가 남아있는
오케이.
중고차야.
노핑 털고 움직일게.
아, 오케이. 새끼. 아, 저기.
안테나 아이언 사이트네.
나 배율이 없, 아, 없어, 안 해도 돼.
내려서 이 배라도 줄게. 안테, 너는 피가 만땅이잖아. 빵땅을 회복해야 되잖아. 그럼 너가 운전하겠다고 해야지.
오케이.
오. 문 열렸어.
왼쪽에서 셋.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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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노핑으로 갈게. 음. 산마틴 카고 사운드. 안테, 너 고개 돌리, 너 주변 시야 보고 있지?
A가 타고 있는 차인데.
고개 돌리는 모션이 없, 없네.
어? 나 보고 있어.
어, 오케이. 아, 여기 쎄하다. 빼. 노핑으로 가. 가다 버기 하나 있네. 나 버기 혼자 끌게. 아니다, 안테가 버기 끌어. 도로가 버기. 아, 그냥 가. 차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저. 아, 반피 픽업으로. 아, 픽업 하나 있네.
어, 저쪽에 이백구십오 차량 한 대.
왼쪽 차 사운드, 전방 차 사운드. 빨리 붙어, 빨리 붙어. 여기서 멈추면 어떻게 하라고. 빨리 붙어. 전방 가야 될 거 아니야. 집가가 유리하다고 했잖아. 붙으면 전방이라고. 이 층 집, 이 층 짤집.
나 회복해야 되는데. 좆됐다.
아이, 안태희가 운전 좀 해주지.
됐어. 진통제 먹고 들어가면 돼.
여기요?
이 층 짤집.
이쪽 건너편, 건너편, 네모, 네모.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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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확인.
이 층 집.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방향. 여기 끝에 집. 파란 핑.
각 벌리는 거 내가 다 볼 수 있어.
내 생각 맞았어?
폭가. 골션 폭거리야 저거. 골션 폭거리라고. 폭가라고.
나, 나 수류탄이 없어.
잠깐만.
이 층 집 오른쪽 나 각 벌릴게 그냥.
집 안으로?
오른쪽 각 벌릴게. 째줘.
들어갔다.
일 층에서 보였어, 방금.
푸시 세게 놓. 나 오른쪽 벌리고 있어 각.
어, 그 집, 집 앞까지 왔는데.
들어가. 들어가. 째줄게. 들어가. 이 층 들어가. 쟤 버기 올 때 오기 전까지 들어가. 버기 전방.
다킬! 다킬!
와, 너 근데 그 기절, 기절 브리핑 진짜 안 한다 너네.
와, 저,
아, 맞다.
기절 브리핑 진짜 안 한다. 저기 다운된지 아닌지 아군이 어떻게 알아? 킬 로그 볼, 전투 중인데 킬 로그 보고 있어?
맞다, 맞다. 아. 존나 초집중 상태여가지고.
오케이.
초집중이라니 그게 자동적으로 나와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중 안 해도 나오게끔 연습을 해놔야지.
오케이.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차, 차 하나 더 온다.
나 파용 중.
이 방향? 이 방향에서 오는 것 같은데. 지나간다. 아, 비행기인가?
아, 저기 픽업 하나 더 있다. 빨간 핑.
오케이, 파명 알려. 터치.
나도
상대 배율 거기 남, 많이 남으면 하나 남겨줘.
여기 삽에 하나 있다. 에이, 뭐. 아, 나 지금 근데 공공, 공공일이거든? 힐템이?
나한테 와.
내가 드링크 많이 줄게. 드링크? 잠깐만.
치크 패드 필요.
아, 치크 패드, 아, 치크 패드랑, 치크 패드랑 개머리판 줄게, 빵치.
이거 먹어.
나 지금 공, 공이삼?
개머리 필요. 불필요.
데킥, 데킥 있어.
어이.
데킥, 치크 패드. 아, 잠, 아, 치크 패드 너, 너 써라. 치크 패드 어디다 쓰는 거야?
스륵.
아, 오케이. 수력이면, 오케이.
나 이제 이, 이, 오.
아, 있어. 차 끌고 노핑 갈게. 내가 먼 픽업 끌게.
난 그냥 부상 없이 삼,
오케이. 뭐 구상 없, 없이?
어,
나 구상 하나 줄게. 그럼 너 구상 없, 없다고?
어, 없어.
오케이. 그럼 나 일, 이거, 이거, 이거 타자. 이거 센 차다.
차 다변화, 차 다원화해. 운전하는 거 무서워하지 말고 차 최대한 많이 끌어. 버기 있잖아. 버기 있잖아.
나 거기 탈게.
저거 다 엄폐물이야.
보라핑?
응? 운전하다 뒤지면서 리플레이 보면서 피드백해 스스로. 언제까지고 내가 운전 다 해줄 수 없어.
오케이.
야, 한 칸 더 가. 노핑으로 가, 노핑으로 가.
밤 열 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하, 여기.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
차 세이브해야 돼. 내가 서클 센터 보고 싶으니까 너네 다른 바깥에 봐줘. 아니, 나눠서 볼게.
오케이.
내가 노핑 볼게.
근데 우리 왔던 방향, 왔던 방향 볼게.
핑으로 주시야.
파핑.
나는 비어있는데, 난 이쪽 가야 되나? 파핑?
음.
빨핑. 주시야, 빨핑. 아, 이거 커버 안 되나?
뭐, 누구, 뭔 말이야?
지금 내 위치 커버 되, 되지?
어, 너, 널 쏠만한 곳은 커버돼. 그거 너가 판단해.
오케이.
눈에 정보는, 시야 정보는 아무도, 아무것도 없어, 지금.
오케이.
서클 오고 있고, 서클 밖에 주시야 더 강화해줘. 서클 in 정보가 중요하거든. 내 어디를 자리를 먹어야 될지를 내가 봐야 되니까.
어. 오케이. 밖에, 밖에 보, 보는 중이야, 나. 우리, 어?
애니 사운드 카고 능선 넘어 크레이터 방향인 것 같다.
방향? N방향? N방향 사운드.
그쪽 방향 주시야 핑 찍은 사람이 찍어야지.
이쪽? 이쪽인 것 같은데.
아니지. 훨씬 더 애니 노핑 자, 노핑 쪽이지.
이쪽은 아주 평화롭다, 오바.
지금 여기 보는 사람 있어? 노핑?
노핑은 아, 아니?
빵대가 봐줘야지.
아, 오케이.
그걸 너가 판단해서 커버해줘야지.
아, 오케이.
노핑에 적 두 명, 스포츠카. 차타 풀도핑 할 수 있으면, 아, 풀도핑 안 되겠다. 드링크 하나 정도만 빨고 집가 붙을게. 들어가야 돼.
오케이.
버기는 그냥 픽업 끌자. 너가 운전해. 노핑 들어갈 거야.
나, 저 슈, 나, 나 슈퍼카 끌면 안 되나?
알아서 해. 노핑 들어갈 거야.
오케이.
안테이 어디 가니까. 노핑이라고. 능선 타지마. 집 가잖아 여기. 최대한 빨리 가줘. 아, 저 선발대랑 엄청 차이 났잖아.
여기, 여기 오는 길에 하나 있다.
빵대 천천히. 안테이 너무 느려. 최대한 빨리 밟고 최대한 빠르게 가, 브레이크 밟고 이렇게 해야 돼. 집가 주인 있다. 집가 주인 있다. 차 세이브하라니까. 차 주인 여기 집가 주인 있어.
아. 거기 있네.
한 턴 보고 갈게. 움프 코앞 이백. 산이 삼백. 삼백 산이가 우리한테 지금 제일 위험해.
네.
각 벌려볼게 살짝. 요 집가 주인들 다 어디 갈 거지?
그러게.
카고 백이십 사운드.
불안한데? 쎄한데?
백이십 능선 사운드. 나 백이십 주시해볼게. 노핑 주시해볼게.
오케이.
자기 주시야 핑 좀 찍어줘. 보급 떨어지네. 백육십. 능선 너머에. 커버 안, 커버 안 되고. 백하고 카고 싸움.
아,
자리 이동.
노란 핑?
어. 차는 세이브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저기 아까 시멘트 쪽에 있었는데? 시멘트 쪽에 있었어, 저 한 명.
어, 시멘트 쪽에 많아, 많아, 많아.
어, 그거 옛날에 나온 정보야.
어.
카고 N방향. 너네 노핑 부근에서 노원패인 거 알지? 일부러 그렇게 잡은 거지?
어.
지금 사운드 정보 다 듣고 있지 다들?
어.
삼백이 지금 제일 위험하다.
어, 내가 삼, 삼백 방향 지금 계속 보고 있어.
아, 안 움직여.
어, 테이 니가 도로 건너봐 주라. 내가, 내가 언덕 볼게, 어.
도로?
거기 엄폐 있냐? 야, 거길 가, 가지 말고 그쪽을 봐달라고, 여기서.
아, 가달라고?
어, 봐달라고.
어떻게 들은 걸까?
도로 가달라고 들었어, 가달라고.
에이.
왜 여기서 갑자기? 아, 애들 능선 플레이 하네. 상대 카고 굉장히 많다. 대가리
아.
카고 상대법 모르면 터지는 거.
어허.
고개 내밀고 한참 쏘지 말고 쏘다가 숨고 쏘다가 숨고 이래야 된다. 어, 적 발견. 백십.
백십?
안 쏠게. 능선 따라 오고 있, 가고 있어. 오른쪽으로. 우리 쪽으로 오지 않아. 노핑 방향에, 노핑 쪽으로 갔어.
아, 오케이.
우리 빼고 열.
아, 삼, 삼백 방향은.
어, 노핑 사운드. 시멘트 사운드.
오케이, 오케이.
노핑 카고. 카고 싸움. 서클 줄어들고 보이는 거 다 쏴.
에이.
능선 꼭대기 스커스. 삼백, 삼백 스커스.
오, 좋아.
서클 매우 좋아. 포지션은 circle in 해서 싸움 걸자. 보이는 거 다 쏴.
네.
삼백 방향이, 아, 뭔가 이...
지금 우리 자리가 일 tier야.
네.
지금 안 움직이, 지금 자리 못 잡으면 뛰다가 죽는다. 삼백이 지금 우리한테 제일 위험해.
음.
서클 사십 초. 화. 쟤네 카고 오지게 못 쏜다.
그러게.
연막 퍼져 있네. 삼백 엔더블유. 능선 중간. 연막 겹쳤어 이제.
여기서 안 보여.
어.
여기서 안 보여.
나도 간신히 보이는 연막이야. 연막.
아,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삼백부터, 삼백부터.
삼백, 삼백사십오, 삼백사십오, 삼백사십오.
아, 바위까지 붙었다.
아, 수류탄이 없다. 아씨.
폭 가진 바위 하나.
한 명 기절.
나도 한 명 기절.
너 안에 있어?
여기, 여기, 한 스쿼드 다, 마, 다, 다 마무리.
Last 백오십
와우.
한 스쿼드 다 마무리.
last. 백오십 last two.
오케이. 오졌다.
저 위치 특정 안 돼 지금.
아까 삼백 방향에서 내려오던 애들 다, 다 죽었어.
히트. 시멘트 방향. 카고. 바위, 바위. 바위 한 대. 각 벌릴 수 있으면 바, 벌려. 아, 두 명. 한 명 기절. 각 벌려. 차, 차 먹고 붙을게. 차 먹고 붙을게. 쏴!
네, 확인.
각 벌렸어.
오케이.
아,
어이, 뒤, 빼꼼만 해라, 빼꼼만 해라.
아, last one.
나 볼게.
걸려, good shot.
뭐야. 뭐야. 펀치 몇 킬이야?
삼 kill밖에 안 했네. 아, 삼 kill밖에 안 했어.
형 칠, 형 칠 킬이야, 칠 킬.
킬. 킬.
Wow, kill 왜 이렇게 많이 했냐?
칠 킬이라고.